안녕하세요, 스티브잡부입니다. 아, 오늘은 날씨도 좋고 바람 한 점 바람은 좀 불지만 선선한 날씨에 딱 걷기 좋은 이 가을 올레 십팔 코스를 걸어서, 하필이면 십팔 코스야. 올레길 십팔 코스는 동문시장에서부터 조천 만세동산까지인데 역방향으로 조천에서 동문시장 방향으로 올레길을 걸을 겁니다. 중간에 닭머르 해안길이 있습니다. 이곳이 지금 억새 난리예요. 딱 지금 이맘때 가야 싱싱한 억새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중간중간에 올레길 풍경도 보여드리고 억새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한번 저와 함께 같이 가 보실? 아, 어, 눈부셔. 억새 보러 출발! 빠밤. 조천의 랜드마크 연북정입니다. 연북정부터 올레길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여기 뭐 그렇게 크게 볼 건 없는데 올라가면은 전망은 되게 좋아요. 짐벌이 없어가지고 아, 짐벌을 샀어야 되는데. 아, 아유, 멋지죠? 아, 이게 연북정이에요, 여러분. 자, 여기 보시죠. 자, 여기 보시면은 이게 옛날에 막 이렇게 성곽처럼 이렇게 둘러놨어요. 이게 다예요. 와우. 얼마 전에 생긴 이제 용천수 산책로인데 뭐 음악에 뭐 이렇게 자갈 같은 거 깔아놨더라고요. 용천수가 뭐냐면은 용천수가 이거예요. 자, 용천수가 이겁니다. 자, 이게 지하수가 이렇게 올라오는 데가 있어요. 조천에서 신촌리까지 이 용천수가 스물세 개나 있어요. 저런 게 스물세 개. 용천수 탐방길. 지금 여기 이제 막 표식들이 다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번호가 있죠. 십팔 번. 하필이면 원래 십팔 코스에서 십팔 번이야. 가시다 보면은 이런 팻말들이 있어요. 여기 용천수가 있다는 거야. 한번 따라와 보시죠. 자, 여기 보시면은 여기 뭐 말도 안 되는데 왔는데 막 또 있죠, 뭐가. 이게 용천수예요, 용천수. 아, 여기는 바닷물, 여기는 민물. 이런 게 스물세 개. 저기 초등학교거든요. 초등학교. 그냥 뭐 담 하나만 넘으면 바닷가. 아, 이런 환경. 아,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초등학교가 거의 바다 위에 떠 있어요. 우리 동네 만화가 한 분 계시는데 유명한 분이야. 슬램덩크 그리신 만화가 분. 어느 날 갑자기 저 그림이 생겼더라고. 학창시절 때 엄청 좋아했는데. 길, 아, 제가 좋아하는 길입니다. 이게 올레길 표시예요. 이게 올레길 표시. 이것만 따라가면은 길을 잃어버릴 일이 없어. 한 요 정도? 요 정도 되는, 요 정도 되는 길입니다. 요 정도. 근데 여기 보면은 난 항상 이 집을 볼 때마다 이 집. 아, 진짜 제주도 같지 않습니까? 여기 할머니 한 분이 사시는데 밭을 일구고 사셔. 아, 멋있어. 전형적인 옛날 제주도 집과 이제 막 입주 예정인 저 오피스텔 같은 거 저거 저거. 과거의 시간과 현대의 시간이 지금 공존하고 있어요. 이런 길이야, 원래 길은. 멋있어. 이게 옛날에 그 돼지 똥돼지, 이게 이제 화장실이에요. 이게 똥돼지 여기 키우는데 제주도 전형의 집이죠. 돌집. 어, 할머니가 요새 안 보이시네. 연세가 엄청 많으신 분인데 할머니 좀 걱정되네요. 잘 계시나?
이 주황색 방향은 올레코스 역방향, 그리고 파란색은 올레코스 정방향. 올레길을 걸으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. 아까 저쪽에서 바다 건너 그 보였던 초등학교, 저기 초등학교거든요. 초등학교 요겁니다. 조천초등학교. 나중에 우리가 여기 계속 살면은 우리 조만두 양이 다닐 학교. 다 이름이 있어. 이게 이제 용천수마다. 예술혼을 불태우셨네. 모든 캐릭터가 다 있어 여기. 애들이 좋아하는 모든 캐릭터. 이야, 참 진짜 씨 대작이다 대작. 대단하신 분들이 많아요. 깨끗한 용천수를 발견했어요. 이거 한번 먹어보려고. 이게 진짜 안 짠지 짠지. 아, 물이 엄청 깨끗해. 오, 먹어봐도 될 것 같은데 이거. 어? 어, 안 짜, 안 짜. 아, 이거 되게 신기하다. 오, 진짜 안 짜요. 어, 확실히 어, 민물이 맞습니다. 민물이 맞아. 근데 왠지 많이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여기 이제 주택가가 많아가지고 조금 저렇게 할 것 같아요. 어! 빠밤. 아, 여기 대가가 있었네요. 이 짱구랑 그거 그린 분은 아닌 것 같아. 이분은 다른 분인 것 같아. 짠, 이 집은 어디냐면 예전에 장윤주 씨가 그 신혼일기 그거 찍은 데예요. 여기가 바로 그냥 옆에가 바닷가지. 위에 떠 있는지. 베니스, 한국의 베네치아. 홍해 갈라지듯이 가운데 저렇게 막 저런 것도 있어. 아, 정말 예뻐 우리나라. 물 위에 또 집이 있네. 그 여기 지금 빨래를 널고 널었잖아요. 저거 여름에는 잘 안 말라요. 습도가 높아가지고 밖에 널, 널어봤자 그냥 잘 안 말라. 처음에는 이 바닷가 앞에 집들을 굉장히 부러워했었는데 살다 보니까 꼭 부러워할 만한 일은 아니에요. 태풍 오고 이러면은 파도가 막 이렇게 넘쳐가지고. 야자수에 저렇게 꽃이 달려서 폈네. 신기하다. 꽃이 뭐지 저거? 이 야자수가 어디 생겼냐면 이 정류장 옆에, 버스 정류장 옆에 닭피 같은 걸로 쓴 것 같은데, 근데 그냥 버젓이 그냥 씨 그냥 주차해놨어. 이런 게 바로 스웩 아닙니까? 스웩 인정.
와우.
아, 어릴 적 씨, 나의 영웅 설까치 비슷하게 생겼는데 까치라. 너 뭐하고 있었어? 잤어? 새끼 났어? 젖 있는 거 보니까 새끼 났는데 누가 소세지 줬네? 소세지? 이러다가 씨, 확 무는 거 아니야 이거? 줄도 엄청 긴데? 일로 와봐.
좀 예민한 것 같은데? 어, 쳐다보고 있어. 갈게. <laughs> 아, 어, 바로 앞에가 신촌포구인데 아마 예전에는 이 집이 엄청 부잣집이었겠죠. 지금 마을을 통과했어요. 오늘의 목적지 닭머르 해안 가을억새 제대로 만끽할 수 있는 곳. 저기 올레길 표시죠. 먹어주죠. 아, 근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. 오늘 조천에서 닭머르 해안길까지 올레길 십팔 코스 역방향으로 한번 와봤는데 결국 저희가 이제 억새를 보러 온 거죠. 지금 제주도는 억새가 아주 장관입니다. 장관. 특히 이곳 닭머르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해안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인생샷을 건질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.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여기는 일몰 시간쯤에 오시면은 정자 너머로 넘어가는 일몰과 함께 기가 막힌 사진을 건지실 수 있는 곳이에요. 어쨌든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빠밤. 다음에 또 만나요. 저기 아주 희미한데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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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끝에 끝에 거기 너머에서 온 거예요. 거의 저 희미하게 보이는 저 언덕 같은 거는 함덕 서우봉.